오늘 말씀은 여러분, 이스라엘 연합군과 모압과의 전쟁 이야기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광야를 가다가 물이 떨어져서 죽게 생겼습니다. 근데 그때 하나님께서 골짜기에 개천을 많이 파라는 명령을 하셨습니다. 팔레스타인 지역의 기후가 어떠냐면 우기와 건기로 명확하게 나뉩니다. 근데 지금 전쟁을 하러 간 이때는 건기였습니다. 물 한 방울 나오지 않는, 비 한 방울도 떨어지지 않는 날씨가 건기입니다. 물 한 방울 내리지 않는 이 건기에 개천을 많이 파라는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 자체를 신뢰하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의심과 불안만 가중되는 말씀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엘리사의 말을 들은 이 이스라엘 연합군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순종해서 웅덩이를 팠고 이튿날 물이 가득 고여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려면, 경험하려면 큰 믿음의 수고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메마른 광야 같은 지금 여러분의 상황에서 순종해야 될 여러분의 수고가 과연 어떤 것입니까? 불안한 상황에 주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그 말씀에 순종하는 수고를 아끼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연합군은 출정해서 칠 일 만에 물이 떨어져 물 때문에 죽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메마른 땅에 물이 흘러 가득하게 하셨고 적군에게는 그 물을 피로 오인하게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물이 없어 죽게 된 상황을 그 물 때문에 승리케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역전의 하나님입니다. 이 역전의 하나님은 우리 삶에도 동일하게 역사하십니다. 나의 치명적인 약점이 어느 순간 최대 강점이 되고 그 약점이 결국 승리의 이유가 되게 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마지막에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승리하는 지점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메마른 광야 같은 이 인생길에서 오늘 내가 해야 할 믿음의 수고가 무엇입니까?